네. <clears throat> 폐병원과 가스마스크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한다. 좋아, 준비 완료. 보석을 찾고 빨리 돌아가자. 보석을 찾으러 여기 들어온 것 같아요, 일단. 데이터 세이브는 컴퓨터를 통해서 하는 것 같고. 오케이. 근데 이거 움직이는 게 너무 불편한데? 게다가 소리도 기분 나빠. 지지직거리고 막. 여긴 정문인 것 같고, 보석을 찾아야 된다는 거 보니까 보석을 어떻게든 막 여기 막 뒤적뒤적 해가지고 찾아야 됐나 봐요. 유리로 된 건 다 뭐야? 누구세요? 뭐야 방금? 어라? 편지 원. 나는 여기가 정말 좋아. 여기가 병원, 나의 집. 이라네요. 뭐야 방금? 이상하게 생긴 거. 자, 오늘은 어쩐 일인가? 조금 두통이. 정신적인 문제일지도 모르겠군. 고민은 없나? 찾는 게 안 보여서. 그건 그렇고 빨강과 파랑 어느 쪽이 더 차가운가? 파랑. 오른팔과 왼팔 한쪽을 나한테 주지 않겠나? 둘 다 안 줄 겁니다. 고양이와 개 어느 쪽이 더 가렵나? 가렵다? 안구와 내장 한쪽을 잘 안 들렸어요. 당신의 생명, 가, 응? 뭐라는 거야? Oh my god, 시체. 사람들의 생태가 어딘가 이상하다. 도대체 뭘까? 무슨 일이 있었나? 막 그런 거 같은데? 대충 써있는 건? 일단, 할아버지 시체 보소.
와! 뭔데? 모르는 언니가 붉은 보석을 줬다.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진다고 한다. 보석이 무엇을 빌까? 병은 낫지 않아도 된다. 그야 이 집에서 나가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막 그런 것 같은데? 그나저나 얘는 총도 들고 다니고 대체 뭐하는 놈이죠? 일단 세이브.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갑시다. 화장실. 어라? 뭐가 찌지직거렸는데? 아무것도 없네. 어? 아무것도 없는데? 나 남자 화장실 갔다 왔나? 아무것도 없네, 어차피. 어디 보자. 여자애. 뭐라는 거야? 클클 거리고 있어. 뭐야, 빛만 보면 녹아버리는 막 그런 놈이야? 비명소리 막 내고 앉았네. 마, 수, 우, 키. 전혀 무섭지 않은데? 새빨개. 어라? 뭐지? 반짝하더니 집으로 돌아왔어. 오잉?
뭔데? 뭐야, 편지 다 안 모아가서 그래, 혹시? 지금 편지 몇 개야? 1, 2, 3, 4. 아, 뭔가 부족한데? 아, 오른쪽 위에 별표 있구나. 근데 내가 있는 곳이 창고고, 여기 바로 이쪽에 뭔가 있는데? 아, 나 여기 왔구나. 그럼 내가 뭔가를 안 봤다는 건가? 오릉, 오릉, 오릉. 뭐 집어할 거 하나도 안 보이는데? 뭐야, 얘는 맨날 녹아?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잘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뭐 이거 없어지는 것도 막 그거 순서대로 막 없애야 되고 막 그런 건가? 계속 없어지기만 하는데? 뭐 크리스마스야? 크르르 거리고 있어. 뭐 이것도 가나다 순으로 해야 되나 혹시? 별거 없는데? 내가 뭔가를 덜 보고 왔나?
이건 또 뭐야? 어? 뭐야? 어? 열어봐. 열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 병원이 없어져 버린다니 그런 건 싫어. 여기는 내 집이야. 그렇대요. 쪽집이 몇 개야 대체? 하나 더 있어야 되나 본데? 2층 겨냥구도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그거 아니면 무기가 있든가? 세이브. 다 눌러봐야 되나? 여긴 아까 하나 얻어갔잖아, 근데. 어디 보자. 아까 겨냥도 어딨냐? 아까 저기 왼쪽 아래 있는데 들어갔다 왔고, 수술실? 저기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건가? 아, 그래. 나 여기 안 왔어. 누구세요? 아이씨, 뭐야. 아이고. 여기 아닌가 보네. 이쪽이 아니네. 반대쪽이었어. 아, 여기도 올라간 길 있네? 아이씨. 다시.
아, 자꾸 헷갈리네? 아우, 진짜. 빡친다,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 뒤에 누가 오는지. 여기다. 아, 뭔데, 이씨. 쏴버려.
나는 모두와 함께 있고 싶어. 계속 계속 영원히.
오케이. 다 얻었네, 이제. 이제 가도 되겠지? 근데 여기, 이건 뭐지? 한 칸이 비었는데? 저게 나중에 그 얻을 그건가? 덤벼. 아, 맞구나! 뭐야! 뭐야, 쟤 변신해! 미친 거 아니야?
네가 사나이.
뭔데? 뭐 어쩌라고. 어? 어? 쏘면 안 되나?
2층 겨냥도 언제 얻었지? 처치실, 화장실, 계단, 계단, 1, 2, 3, 4, 5, 6, 7, 8. 겨냥도 언제 얻었냐, 나? 처치실. 네가 사나이라고 뭐 어쩌라고 나보고. 클릭. 스. 아. 마. 오. 아마 우클릭? 2, 3, 7, 5, 6, 5. 2, 3, 7, 5, 2, 3, 7, 5, 6, 5, 6, 5? 2, 마, 3, 마, 5, 7?
마우스? 마우스. 그래, 마우스. 5, 6, 5. 마우스. 클, 릭, 클. 마우스 클릭? 아, 클릭이네! 아하! 나이스. 체감, 귀신의 집, 병원, 폐병원사, 소녀의 붉은 보석, 여기는 나의 집. 야, 귀신의 집이었냐? 씨. 에라이, 씨. 보석이란 건 귀신의 집의 경품인가? 전쟁이 끝난 뒤에도 계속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군. 나름대로 즐거웠어.
아리가또.
난 재미없었어. 이게 뭐야? 네, 폐병원과 가스마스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